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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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간다. 쉬고 들어간다. 경기도의 남양주터 아통통 아산학원의 장구통 화통통통 장구통 시골이에 신바람 난다. 우리 집 마당님 인심 좋아서 두 가락지 다 팔아다 서방님께 술 받아준다. 지가 좋구나 지가 좋다. 얼씨구나 지가 좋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 오늘이 무슨 날이죠?
아, 서려하는 날이죠.
네, 오늘 이렇게 김용자 선생님께서 오늘 발표회가 이해 발표회가 있어서 오늘 저희들도 다 이렇게 함께 모여갖고 우리 김용자 선생님께 응원을 해주시러 이렇게 오셨군요. 네, 감사합니다. 저는 어디서 온 것 같아요?
아, 정답. 야.
난 저기 사우디아라비아에서 왔는데요.
아, 사우디아라비아.
네, 멀리서 왔죠? 네. 제가 이렇게 마당에서 한껏 놀고 가고 싶은데 여기 순서들이 아주 우리 선생님들이 기다리고 계시니까 지금 잠깐만 좀 흔들고 가는데 이따 끝나고 저하고 한바탕 어깨 좀 한번 칠까요?
쉬고.
얼씨구! 얼씨구! 얼씨구 쉬고 들어간다. 절씨구나 들어간다. 작년에 왔던 각설이 춥지도 않고 더웠니.
아이고 정신없어. 아이고.
아이고, 간지러워.
아이고 힘들어 죽겠네. 아이고 힘들어. 아 거기 세월래 내 원래 이리 나오봐.
아니 왜 그러나? 무슨 일이야?
뭘 왜 그래? 왜 그래? 내가 어제 우리 밭에 콩밭에 갔더니 팥속에 산딸기가 얼마나 탐스럽게 열렸는지 아 그 복부자를 내가 다 따먹고 왔지 뭔가.
어. 어머, 어머, 어머.
좋았겠다. 아 그런데 밤만 되면 그냥 오줌이 질질질질질질질 흐르는 게, 아 글쎄 복부자를 먹어서 그런지 한 번에 쫙 나와갖고 아이고 창피해. 요강을 깼지 뭔가. 아 요강 있으면 하나만 죽이나.
아니, 그래서 어찌 됐어?
뭘 어찌
맞아 맞아. 허구한 날 생각이 저 콩밭에 가 있으니 그렇지. 아우.
어메, 그거 별것도 아니고 아무것도 아니고만 그러네. 이.
아니, 이 사람아 별것도 아닌 게 아니지. 오줌을 쌌는데 별것도 아닌 게 아니구만. 오늘 무슨 좋은 일이 있을 것 같으네.
맞아 맞아 맞아.
아, 옛날 도망간 애인이 오는 거 아니야?
완전 저기.
아니, 웃지들 말고 안 쓴 오강 있으면 저 집 하나만 주지 그랴.
그래 그래.
얼얼이요? 요즘 그런 게 어디 있어? 쓰잘데없는 소리 허들들 말고 우리 모두 다 같이 어. 신나게 춤이나 추고 노래나 하면서 놀아봅시다.
아.
아리랑 고개로 날 넘겨주소. 정수님이 오셨는데 인사를 못해. 입에 물고 입만 빵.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고개로 날 넘겨주소. 똑같은 날 두고 왜 한 번 안 오나. 아이고야 보셔서 환장하겠네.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고개로 날 넘겨주소. 바람에 피는 갈대꽃은 새로운 신경을 살랑게 하네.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고개로 날 넘겨주소.
세상에, 어, 세상에 이번에 지가 안 걸렸나 모르겠네.
아이고, 실컷 놀았으니까 빨리 가자.
인사세요.
어이?
어이, 아이고, 목이 걸걸한데 물 좀 한 바가지 얻어 먹을 수 있겠어?
아, 예, 예.
고맙소. 꿀고.
어이구.
진짜 잘 마시네.
아이고, 잘 먹었습니다.
어서 드세요. 아, 예, 예, 감사합니다.
고맙소. 그런데 남은 짚은 왜?
아, 예. 어, 목마르다고 벌컥 벌컥 드시다가 체하실까봐.
네. 네. 어, 그래요.
네.
고맙습니다.
네.
아.
에, 굴비 사시오. 아, 굴비가 와시오. 아, 내가 굴비 장사인데 아, 물 안 보고 얻어 마십니까?
아니, 이렇게 잘생긴 양반들이 우리 동네에 어쩐 일로 오셨으라?
아, 내가 한번 모셔볼까?
아이고, 우리 동네 이렇게 두 남자가 나타난 일이 웬일이래야? 아이고야, 생기가 돌아, 생기가 돌아. 이 마누라들 생기 도는 거 봐봐. 아이고.
맞아요, 맞아. 맞네, 맞아. 우리 동네에 남자가 두 사람이 나타나니까 생기 엄청 도네.
맞아.
돌아, 생기가.
맞아요.
어쩌고 때깔 좋은 김 사세요.
아, 굴비도 와시오.
아, 그러세요. 저기가 저희 집인데 이따가 들리시구랴.
그래.
제가 김만 또 살려니까.
그렇게지요. 아줌마네 집은 어디요?
우리 집?
네.
우리 집에는 저기 먼데 방청석을 한 바퀴 씩 뒤쪽으로 돌다 보면은 송기철네 집을 지나서 정중군이네 집을 지나서 정일남 집 두 번째 집이 우리 집이요.
네. 지나서. 지나서. 어, 그래요?
아니야, 아니야. 우리 집은 저기 초가집 옆에 큰 기와집이에요.
음, 그렇구나. 어.
이따 가까이 그러면은?
네, 오세요. 이따 오세요.
야, 알겠어.
들리시구랴.
난 갑니다.
아이고, 가긴 뭘 자기가 가봤자 알기는 뭘 알아. 아이고, <laughs> 거기는 우리 집인데. 아이고, 굴비장사 아저씨.
아, 왜 그래? 아이고, 아이고, 또 오세요.
아이고, 나와봐.
아이고, 왜 그래요? 아이고, 아이고, 왜 그래요?
아이고, 가슴 좀 펴봐. 아이고, 가슴은 이렇게 뚝 벌어지고 코는 쭉 나와서 이렇게 크고 얼굴은 허여멀게 생겨갖고 이렇게 잘생겨갖고 굴비장사가 안 어울리지요.
음,
아이고, 굴비장사 아저씨, 이 굴비 내가 몽땅 살 테니까 우리 집에 가면 내가 한 마리씩 달마다 구워드릴 테니까 우리 집으로 갑시다.
왜 그래요? 어, 고맙소이다.
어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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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메.
야, 범벅이야, 둥글둥글 범벅이야, 누구
그죠?
잡수실 범벅인가요? 이도령 잡술 범벅인가? 김도령 잡술 범벅이지. 이도령은 봄나무이요, 김도령은 붓나무. 이도령은 백살 범벅, 김도령은 찹쌀 범벅. 남이 하면 불륜이요, 내가 하면 사랑이야. 어이야 둥글 범벅이야, 둥글둥글 범벅이야. 아, 인간이나 동물이나 종족 보존은 조물주가 선물한 것 중 가장 으뜸이니 누가 나무랄 수 있겠소마는 저 영국 속담엔 울타리 넘어 풀이 더 푸르다고 했고, 아 글쎄 우리나라 속담엔 남의 손에 들린 떡이 더 크게 보인다고 했던가요?
아, 아 동네 사람들. 아니 나가 말이야 이서방 이서방이 난디. 근데 김서방은 누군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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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들어.
뭐가 그렇게 힘들어?
아이고 아이고 나 당신 주려고 범벅을 만들어 갖고 왔지.
어이. 그랬어? 아니 근데 말이야. 아, 보니까 무범벅이네. 아 이왕 하는 거 말이야 찹쌀범벅으로 기름기가 짝짝 그렇게 좀 만들 것이지. 지금 무범벅을 해왔어.
아이고 나는 당신 생각해서 찹쌀 범벅 먹다가 목에 탁 걸리면 캬 할까봐 소화도 잘 되고 건강에도 좋고 그래서 무범벅을 만들었지.
어 그래. 응. 어 그런 깊은 뜻이 있었어.
그럼
응. 알았네 나 이거 먹음서이.
이거나 잡수고 계시구려. 내가 물 얼른 길어갖고 올 테니까.
알았는데 말이야. 아 내가 지금 이럴 때가 아니야 지금. 요즘 마누라 행동이 영 수상쩍고 혹시 내가 의처증 그런 거 아닐까?
진짜 이상한가?
바람이 분다 바람이 불어 우리 마누라 마음에 콧바람 분다 어쩔 거나 걱정되네 어쩔 거나 생걱정이로구나. 예, 올 때가 됐는데 예, 예, 이제 여기 오네.
힘들어. 아이고, 나 보여?
응. 아니 왜 이렇게 늦게 왔어? 나 이제 배가 고파서 이건 내가 무범벅 내가 안 먹어 안 먹고 말이여. 지금 근데 왜 늦었어?
우물가에 갔더니 어, 세월래 내월래가 신수점을 잘 보는 용한 사람이 있다고 해서 어, 그래서 내가 그 신수점 좀 보느냐고 늦었지.
우물가에 갔더니 어이. 아니 점을 봤다 그 말이야 시방. 어이. 근데 말이야 그 점쟁이가 뭐라 하던가?
어. 아이고, 말 안 할라요.
아이 그래도 애당초 말을 꺼내지 말거나 궁금해 죽겠네.
말해봤자 당신이 뭘 할 테니까 그만둘라요.
응. 아이 괜찮아 괜찮아 말해봐.
그럼 한번 해볼까요?
이
아이고, 우리가 외지로 장사를 나가면은 응?
자기 외지로? 오.
아주 장사가 잘 돼서 떼돈을 벌어갖고 여보야고 올 수가 있다는데, 아이고, 여자인 내가 갈 수도 없고, 그렇다고 당신 보고 가라고 할 수도 없고.
응. 돈을 벌어? 응. 응. 여보 여보 여보. 내가 설마 그 먼 곳에 장사를 당신을 보낼까 봐서 그런가?
아유, <laughs> 내가 나가면 안 되지.
좋아. 짐 담보짐을 단단하게 무겁게 싸놓고 그래. 내가 내일 아침에 탁 떠날 테니까 말이야. 이? 알았지?
아이고, 걱정을 말고 얼른 다녀오시라요.
이? 싸, 싸놓고 기다려. 이? 나 잠깐 갔다 오네. 이?
발정주네 소년목 되어서 군변의 항구를 닦아를 봅시다.
쉬고.
청춘 동안을 내 자랑 말어라. 덧없는 세월에 백발이 되노라. 세월이 가기는 흐르는 물 같고 인생이 늙기는 바람결 같구나. 세월아 가지를 말어라. 장안의 보거리 다 늙어가노라.
아, 아, 바람에 날리는 갈대와 같이도 변하기 쉬운 건 사람의 마음이라 하지 않았던가요? 자, 기대하시라. 다음 장면을.
여보, 여보, 여보. 짐 쌌는가? 짐 어디 있어?
친구들이 저
그 짐이 나올 때 됐는데. 응, 짐 좀 줘, 짐. 내가 돈을 가서 많이 벌어오려고 하는데 말이야. 응, 짐, 짐 갖고.
아이고 <laughs> 마이크가 안 나와갖고 바꿔갖고 나오느냐고.
에이,
아이고 아이고 응.
엄청 무겁구만 이렇게 그냥 쉽게 들고 오네.
아이고 여보 어디서 응.
자자자자자자자. 내가 말이요, 이, 어메. 자, 저 끼, 끼 줘봐.
우, 아이고
어메, 무거워. 뭐 이렇게 많이, 돈 많이 벌으라고 엄청 쟁겼네. 내가 가서 말이야, 돈을 많이 벌어올라네. 그러니까 그동안에 몸에 싹 잘 가꾸고 말이야. 문단속 특히 잘해야 되네.
아이고 여보양
우리 마누라 너무, 너무 미녀라서 눈독을 많이 들인단 말이지. 그러니까 단속 잘하고 있어서, 이, 이, 응, 나 갔다 오네.
여보 어였네 다녀오시라요.
아, 가네.
돈 많이 벌어갖고 오사.
응.
간다 우리 집 영감님 얼싸
간다. 얼싸 좋네.
한번에 간다 간다.
어이, 여보, 여보, 여보. 어머, 무거워라. 어머. 한참 땀이 뻘뻘 나네. 내가 한 십 년을 갔어, 십 년. 갔는데 말이야. 도저히 우리 이쁜 우리 마누라를 놓고 갈 수가 없어.
나 보여?
예, 그래서 내가 바로 그냥 해군에 해군 회차했어, 회차.
내가 너무나
<laughs> 그러니까 도저히 당신 놓고 갈 수가 없어. 예.
아유,
내가 당신을 좋아하는가 보네.
아이고 영감 없는 동안에 재미 한번 보고 바람 좀 한번 펴보려고 그랬더니 다 틀려버렸구만.
아, 다 들려버렸네. 그러면이 어쩌슬란가 모르겠네. 노래는 한 자리 하세요.
그렇게
에이, 노래 한 자리 해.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음, 아라리가 났네.
다 돌렸네. 다
하마터시 자기를 다 틀려버렸네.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 다 틀렸네, 다 틀렸네. 장난이 타고 장가가기는 다 틀려버렸네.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
어쩔 거나 어쩔 거나 둘이 살다가 혼자 살기는 애당초 틀려버렸네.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 물길로 가는 제 술동이 들고서 오동나무 숲을 속으로 님 찾아간다.
아리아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 너희가 여기 와서 아니 놀 수가 있느냐. 노래하고 춤도 추고 놀아나가세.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 노다 가세 노다 가세 저다리 딱 빠지도록 노다 가세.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 오늘 여기 오신 여러분들 이렇게 만나보니 반갑습니다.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엉엉
아라리가 났네.
박수 함성.